짠! 제콩이한테 생일 선물로 마르지엘라 타비슈즈 받았어요. 예. 이미 언박싱은 했는데 그냥 안 찍기는 너무 아쉬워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짠! 저는 일단 이렇게 꽁꽁 싸매놨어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족발, 신발. 두 개 있으면 더 귀엽지. 너무 이쁘죠? 롯데백화점 1층에 그 밑에 보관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보관까지 해서 왔어요. 오늘 아침밥은 제콩이가 생일에 끓여줬던 미역국이 조금 남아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놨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데워왔어요. 그리고 요것도 추석에 남은 부침개 엄마가 싸주셔가지고 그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후딱 먹고 출근해야 돼요. 날씨가 좋네. 가을이 올 것 같은데도 안 온 느낌? 요즘 일교차가 너무 커가지고 감기 조심해야 돼요. 지금 21도인데 낮에는 30도까지 오른대요.
퇴근하고 왔더니 몰골이 좀 거시기 하네. 원래 다 이런 거 아니겠어? 먹고 살려면, 어? 맞지? 귤인가? 카카오톡으로 선물 받은 거 저번 주에 다 오긴 했는데 요거는 추석 선물이 인기가 많았는지 배송이 일주일이나 걸렸어. 제주 그대로. 오, 예쁘다. 포장지가 되게 예뻐. 박스가 되게 예뻐요. 그쵸? 황금향 뭐 이런 건가? 황금향인 것 같아. 그쵸? 귤보다는 좀 약간 모과색에 가까운 황금향. 꺄! 요거 제일 기대하던. 요건 뭘까요? 뭐게요? 알아맞혀보세요. 소중히 다뤄야 된다고, 소중히. 짜라라란짜 짜라라라라. 무엇이냐면요. 놀라지 마세요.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산 바로바로 LP예요. 이야! LP도 그냥 LP가 아니란다. <gasps> 조니. 어쩌면 좋아. 연수랑 웅이가 보이시나요? 너무 예뻐. 연수야, 웅이야. 너무 예쁜데? 어쩌면 좋지? 너무 예쁜데? 와. 야! 이거 이렇게 딱 여기에만 놔도 이게 딱 놓으면 어때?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죠? 다음 택배란 무엇인가? 다음 택배는 옷이에요, 옷. 옷이에요, 옷. 제콩이 옷이랑 제 옷이에요. 가을옷 하나씩 장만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갑자기 카메라에 비춰서 하는 말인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칩앤데일. <laughs> 완전 푹신푹신해요. 이게 뭐 밑에 청소하는 그 슬리퍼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슬리퍼로 신고 있거든요. 완전 푹신푹신. 그리고 졸기. 다이소 good. 다이소 짱. 다이소 최고.
그리고 따뜻해. 저처럼 수족냉증 있는 사람 필수. 알테이프 엑츠에서 샀어요. 알테이프 엑츠. 너무 예쁠 것 같아. 한번 봐보겠습니다. 내 옷은 아니지만. 너무 예쁘다. 재질도 진짜 완전 탄탄해. 너무 귀여운데 이거? 나 네이비 좀 잘 받는 것 같은. 나만의 생각인가? 괜찮아. 어차피 나도 네이비 시켰거든. 시원하구만. 더바넷. 항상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주세요, 더바넷. 이거 뭐야? 요렇게럼 가방에 넣어왔다고? 저리 비켜! 비켜! 그럼 열어볼게요. 제가 이번에 산 게 네이비 자켓이에요, 네이비. 예쁘죠, 자켓. 요게 원단이 코듀로이예요. 그래가지고 좀 뭔가 더 고급진 느낌이 있거든요. 코듀로이 자켓 하나 사고 싶긴 했는데 네이비 색감이 너무 잘 빠진 것 같아서 요거 단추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질러버렸습니다. 지금 한번 입어볼까요? 지금 입은 옷이랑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것도 바로 입어줘야 하는 거 아니겠어? 제가 이런 좀 넉넉한 오버핏 자켓을 원했거든요. 너무 귀엽다. 안에 셔츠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아니면 좀 어두운 색 니트나 가디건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뭐 포인트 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그쵸? Good job! Oh my God! 한 개밖에 없어!
마들역에는 많다. 마들역 가서 살래?
그래.
어, 배고파.
마스크도 안 벗고 드세요? 참치김밥의 맛이 어떠신가요?
맞아. 아,
<laughs>
잘라줘? 이건 면으로 잘라줘야지. 음.
정말 맛있긴 해. 근데 일단 가격이 싸니까.
응.
이게 지금 4,500원인 거잖아. 거의 한 몇 년 전 가격을.
그러네.
음.
저기 어디 갔네?
그래도 오늘은 행복한 금요일. 짠! 어제 만든 계란 샌드위치. 딱 먹고 출근해야 돼요. 맛있다. 아침에 재콩이가 먹고 갔는데 너무너무 맛있었다고 트이 나가지고. 퇴근을 하고 저는 집에 왔고, 재콩이는 지금 퇴근하고 오는 길이래요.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월급날이기도 해서 오늘 치킨 시켜 먹을 거예요. 어떤 걸 시킬 거냐? 오랜만에 뿌링클 시켜 먹으려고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뿌링클.
우린 배달의 민족이니까. 뿌링클 뿌링클.
뿌링 소스 추가해주고요. 치즈볼 추가해주고요. 오케이. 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빨리 가라, 빨리.
맛있겠다.
시원하다.
맛있게 먹어. 고생 많았어.
짠. 이거 다리 두 개잖아.
응.
이쯤이면 나도 슬슬 뭐 먹긴 하는데. 또 거짓말한다.
나는 치즈볼부터 먹을래.
아씨, 이거 엄두가 안 나네 이거.
그냥 다리부터.
<laughs> 할 거 다 아는 중.
아니 이게 이렇게 있을 때 하는 거야 이거.
치즈볼.
아. 하나 차려야 될 것 같지 않니? 가게보다 많아 2,500원.
짠.
나만의
음.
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 이쯤이면 나도 슬슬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지?
맛있네. 아, 잘했다.
<laughs> 진짜.
아씨, 이거 엄두가 안 나네.
나 사실은 굽네 치킨이랑 고민했거든.
음. 근데 지금 피자도 같이 맛있어서?
응, 그 갈비천왕이랑.
음.
아니 이게 이렇게 있을 F G H I J K L M N O P. 어, 왜 나 왜 알파벳을 왜 몰라? 미쳤나? 아니 그거 근데
뭐요?
장면이 계속.
맞아, 그건 그래.
그거 봤어? 집밥의 최고의 평은
음.
아, 진짜 급해졌네.
와, 밖에서 파는 거 같다 이거고, 밖에서 파는 거에 대한 최고의 평은 와, 집밥 같다.
음. 집밥이다. 맞네.
문상훈이 그랬어. 막 사진 찍었잖아.
맞네, 맞네. 음.
야, 그림 같다. 그림 보면 야, 사진 같다.
와, 사진 같다.
저 근데 저게 기분 좋더라. 저걸 해준 사람도 기분 뭐야, 식욕이 많기로 엄청 눈물까지 같이 흘리면.
맛있어. 근데 이 뿌링클 가루는 누가 만들었을까?
그러게.
나한테 집중할 수 있어.
누가 개발했을까?
가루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근데 보통 사람들은 다 교촌 좋아하잖아.
맞아. 근데 나는 교촌은 엽떡이랑 먹을 때만 맛있어.
음. 여자들이 엽떡 좋아해서 교촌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겠다.
<laughs> 맞아. 그냥 교촌만 먹기엔 뭔가 좀 아쉬워.
음.
이름 달라있더라고.
수영 갔다 올게요. 하이. 수영 갔다 왔고 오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빨리 준비 중이에요. 원래 그 재콩이 아는 친한 형 결혼식인데 재콩이는 오늘 예도를 해가지고 먼저 갔고 저는 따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결혼식장까지 1시간 20분? 이 걸리더라고요. 1시간 25분? 그래서 좀 서둘러서 가려고요. 요렇게 입고 슬랙스 입고 오늘은 그 재콩이가 선물해준 신발 타비슈즈 개시할 거예요.
향수도.
요거 향 좋아요. 요거 메종 마르지엘라 향수. 그리고 저는 요런 느낌으로 다녀오겠습니다.
진부 행진!